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 국가안보와 전략 이천이십오 년 보모입니다.
음.
요즘 K방산 성장세가 정말 대단하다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주 뜨거운 주제죠.
그래서 과연 이 성장세가 계속될 수 있을지, 혹시 이게 좀 고평가된 건 아닌지, 놓치고 있는 위험은 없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게 당신의 시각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좋은 접근입니다.
이 자료를 보면요. 한국 방위산업이 어떻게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가는지, 어, 특히 나토와의 협력 가능성 같은 기회 요인이랑요. 동시에 그 이면에 있는 복잡한 지정학적 문제나 또 내부적인 도전 과제들까지 상당히 균형 있게 다루고 있더라고요. 기회와 위협, 양쪽 다 날카롭게 보고 있죠.
그렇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국방 예산이 늘어나는 추세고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는 더 두드러지죠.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세계 국방 지출이 이조 사천억 달러를 넘었으니까요. 이런 배경 속에서 K방산 수출 성과가 눈에 띄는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자료는 동시에 음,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들, 예를 들어 지정학적 딜레마나 핵심 기술의 해외 의존성 문제, 또 기술 보안 같은 이런 간과할 수 없는 부분들도 명확하게 짚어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K방산의 현주소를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구체적인 성장 동력부터 한번 볼까요? 자료에 따르면 나토 회원국들이 국방비를 늘리고 또 무기를 현대화하려는 수요가 K방산에게는 아주 큰 기회가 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있던데요. 특히 폴란드하고 케이 나인 자주포, K 투 전차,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계약한 거, 이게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히고요. 정부 목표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사 대 방산 수출국이 되는 거니까요.
네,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K방산의 경쟁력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네이토 표준, 그러니까 스태나그 규격을 맞추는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이제 네이토 회원국들과의 상호 운용성을 높여서 수출에 아주 유리하게 작용하는 거죠. 케이 나인, 케이 투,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것들이 다 그런 사례고요. 또 하나는 국내에 탄탄한 제조업 기반이 있잖아요. 조선, 전자, 반도체 같은. 이걸 활용해서 빠르게 그리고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다는 능력. 이것도 엄청난 강점이죠.
듣고 보니까 정말 강점이 뚜렷한데요. 하지만 이렇게 막 빠르게 생산하고 수출을 늘리다 보면 그만큼 또 관리해야 할 위험도 커지는 거 아닐까요? 자료에서 지적하는 가장 큰 도전 과제 역시 그 지정학적인 문제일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핵심이죠. 한미동맹 중요하고 네이토랑 파트너십 강화하는 거, 이거 수출 시장 확대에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동시에 우리 주요 교역국인 중국이라든지 또 에너지나 기술 협력이 필요한 러시아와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 이 외교적 균형 잡기가 정말 복잡한 문제입니다.
자료에서도 네이토 중심 공급망에 너무 깊이 들어가면 이런 지정학적 긴장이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정말 외교적 줄타기가 필요한 상황이죠.
아, 외교 문제 말고도 내부적인 약점도 있잖아요. 그 핵심 부품의 해외 의존도 문제, 이것도 계속 나오던데요?
맞습니다. 특히 항공 엔진이나 특수 합금, 아니면 고성능 센서 같은 일부 핵심 부품 소재들, 이쪽 해외 의존도가 높다는 거, 특히 중국 의존도가 좀 있다는 건 공급망 안정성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어요. 최근 다른 연구에서도 지적됐지만 이게 그냥 기술 자립의 문제를 넘어서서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생산 자체가 멈출 수도 있는 심각한 약점이거든요. 국산화율 높이는 게 정말 시급한 과제입니다.
기술 유출 문제도 있겠네요. 수출이 늘었수록 우리 핵심 기술이 밖으로 샐 위험도 당연히 커질 테니까요.
정확합니다. 무기 설계 정보나 운영 소프트웨어 같은 핵심 기술들, 이거 유출 막으려면 사이버 보안 체계를 아주 강력하게 구축해야 하고요. 또 나토 같은 파트너 국가들하고 정보를 공유할 때 보안 협력을 더 강화해야 한다. 이런 필요성도 자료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대규모 수주를 하려면 결국 돈이 문제거든요. 금융 지원, 이걸 강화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수입국들한테 장기적이고 안정적으로 금융을 제공할 수 있느냐가 수주 경쟁력이랑 바로 연결되니까요.
음, 종합해보면 국가안보와 전략 자료는 K방산이 글로벌 수요 증가랑 자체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큰 기회를 맞은 건 맞는데 동시에 지정학적 외교, 핵심 부품 자립, 기술 보안, 그리고 금융 지원이라는 이 네 가지 큰 허들을 넘어야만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료에서는 스웍 분석, 그러니까 강점, 약점, 기회, 위협 요인을 면밀히 보고요. 이걸 바탕으로 디아이엠이 전략, 다시 말해서 외교, 정보, 군사, 경제적 수단을 다 통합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전략적 접근을 제안하고 있어요. 나토와 협력은 더 깊게 하되 인도태평양 지역이나 중동 같은 다른 지역과의 협력도 다변화해서 리스크를 좀 분산시키고 공급망을 안정화하는 방안, 이걸 찾아야 한다는 거죠.
네. 오늘 분석을 통해서 K방산의 화려한 성장세 그 이면에 가려져 있던 복잡한 현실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단순히 좋은 무기를 싸고 빠르게 만드는 수준을 넘어서 정말 변화무쌍한 국제 정세 속에서 또 내부적인 약점을 어떻게 관리해 나가느냐, 이게 K방산의 미래 가치를 결정하는 핵심 변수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좀 기술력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그런 관리 능력이겠죠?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런 여러 내용들을 바탕으로 생각해 볼 때 K방산의 미래 가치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당신이라면 어떤 점에 가장 주목하시겠습니까? 끊임없이 발전하는 기술 혁신 능력일까요? 아니면 예측하기 어려운 지정학적 위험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그런 위기 관리 능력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